이동형 사무실 4인 승차 <laughs> 4인 취침 가능합니다. 틀어지지 않고 딱딱 보와 열이 너무 잘 맞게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 타일 무늬 라인까지도 맞춰서 가로 침상만 원하고 2열까지 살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고인돌 캠핑카를 최초로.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네, 오늘은 또 소개시켜줄 차량이 있어서 왔는데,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동식 업무 차량, 이동식 업무 차량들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가로 침상을 할 수 있는 <laughs> 이동식 업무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 고인돌 캠핑카란 곳인데요. 지금은 힐링데이 캠핑카 옆에서 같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차량은 고인돌 캠핑카에서 만든 스타리아 이동식 업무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이동식 업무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laughs> 제약 조건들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예전과 다르게 예전에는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뭐 전기도 설치할 수 있고 뭐 등도 달 수 있고 냉장고도 연결할 수 있고 뭐 별의별 걸 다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법이 바뀌어 가지고 이동식 업무 차량은 진짜로 의자와 테이블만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최소한의 조건으로 이동식 차량의 요건을 갖춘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이동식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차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동식 업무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간단합니다. 보셨나요? <laughs> 진짜 간단하죠. 그래도 나름 퀄리티 있게 만들려고 노력은 하신 흔적들이 있거든요. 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바닥 부분은요, 고인돌 캠핑카에서 이제 힐링데이로 전파한 타일무늬 장판이 이렇게 깔끔하게 깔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위에 부분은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죠. 지금 이 차량은 5밴 차량으로 만든 차량이거든요. 5밴인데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티가 하나도 안 나게끔 <laughs> 작업이 되어 있거든요. 트리밍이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요. 1열 필러 쪽부터 해가지고 천장을 전체를 다 이렇게 트리밍을 멋지게 해 놓으셔 가지고 옆쪽 벽체, 이 옆쪽 벽체도 가로 침상의 벽체를 휘투어스 버전에서 쓴 가로 침상의 벽체를 그대로 썼기 때문에 FRP로 깔끔하게 떠진 모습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트리밍 부분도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치 부분 있죠. 스티치 부분도 순정 부분보다 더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반반 나눠져 있는 형태로 이렇게 벽체가 이쪽 면하고 이쪽 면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딱 요 작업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쪽에 있는 벽체 부분이야 큰 문제는 없고 이런 트리밍도 문제가 없는데, 딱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할 수 있는 조건은 테이블, 1번 테이블, 2번 양쪽에 의자 겸 수납함. 그래서 정확하게 이동식 업무 차량이기 때문에 딱 이만큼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이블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가 있어 가지고 밑에 보시면 분해가 가능한 테이블 봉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는 열어보시면 이렇게 수납장이 길게 이쪽에서 열리고 이쪽에서 열리는 수납장이 이쪽에 한 곳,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한 곳, 양쪽에 수납장 4포인트하고 그리고 테이블, 이렇게가 기본 구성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은 이 양쪽에 문을 이렇게 여실 수가 있어 가지고 이쪽에서 뚫린 공간 두 개, 이렇게 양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곳이 두 군데 추가적으로 있고, 요 테이블 같은 경우는 봉을 빼면은 이쪽으로 메꿔서 추후에 침상으로 가용은 할 수 있다 입니다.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이동식 업무 차량으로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침상이 없어야 돼서 지금 현재는 불가하고요. 추가적으로 나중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주시기는 한다고 하니까 그 점은 여기 있는 <laughs> 고인돌 캠핑카 대표님하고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기 작업이 기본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전등조차도 달 수 없게끔 만들어서 인증을 받아야 한다고 하고요. 다만 순정형 시가 소켓을 활용한 것들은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차량용 냉장고 자체는 이 트레이 같은 걸 만들어서 40리터, 45리터 정도 되는 거를 여기에 설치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동식 업무 차량을 여기 고인돌 캠핑카에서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했을 때 작업이 얼마냐? 아까 보여드렸던 전체 트리밍, 벽체 트리밍, 그리고 가구장, 테이블까지 해가지고 바닥 작업까지 해가지고 총 560만 원 이라고 합니다. 트리밍이 가격이 사실 조금 나가요. 그래서 5밴으로 만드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트리밍까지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승합으로 가져오시는 경우에는 물론 저는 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트리밍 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laughs> 상담 번호로 연락하셔서 트리밍 가격만큼 빼서도 작업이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면은 그렇게도 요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 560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만 가능하냐? 아닙니다. 풀 옵션으로 만든 캠핑카도 가능하거든요. 그 차는 바로 저기 예, 여기 있는 버전이 고인돌 캠핑카에서 만들고 있는 풀 옵션 차량이고요. 외관에서 보시는 것처럼 campervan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도 campervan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 들어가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고인돌 캠핑카에서 할 수 있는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고인돌 캠핑카 하면은 사실 유튜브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고인돌 캠핑카를 최초로 찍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 깔끔하게 꼼꼼하게 만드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얼마나 깔끔하고 꼼꼼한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1열과 2열까지는 순정을 그대로 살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동일한 타일무늬 장판으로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고인돌 캠핑카가 껌껌한 게 뭐냐면, 지금 여기 레일 작업도 보시면은 레일에 이런 <laughs> 단차라든가 이런 부분이 정말 1도 틀어지지 않게 만든 게 고인돌 캠핑카의 꼼꼼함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1열 부분 그대로 순정을 살렸고요. 2열까지도 2열에 있는 두 의자를 살려 가지고 총 4인승으로 구성을 했고요. 뒤에 부분은 고인돌 캠핑카가 하고 계시는 이쪽 부분 가로침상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먼저 1열에 있는 커튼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중앙 부분에 냉장고 45리터가 들어가 있고요. 회전은 손님이 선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냉장고는 열게 되면은 냉장, 냉동이 따로 되어 있는 이런 냉장고가 들어 있고요. 요 앞에 레일이 달려 있어요. 근데 레일에 여기 보시면은 USB 그리고 시가 소켓 220V를 쓸 수 있게끔 여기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고하중 레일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꺼내시면은 2열에서도 여기 테이블처럼 놓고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하부에 수평이 되게끔 철제 프레임을 짜 가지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요 커넥터는 여기 순정에 꽂으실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시가 소켓을 활용해 가지고 냉장고를 쓰실 수 있게 여기 전원이 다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통해서도 바로 냉장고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특이한 게 달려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가 들어 있고요. 이걸 여시면은 뭔가 특이한 게 들어 있죠. 열교환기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옆에 보시면 여기 온수 매트를 꽂을 수 있는 커넥터가 있어서 온수를 순환을 시켜서 저 뒷부분에 이제 손님이 온수 매트를 가지고 깔아서 쓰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수 매트 돌릴 수 있게끔 이런 열교환기를 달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laughs> 특이한 점 또 하나, 커튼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 커튼이 특이한 게 아니고요. 여기 여시면은 camper vent가 달려 있어요. 예, 요거 <laughs> 이쪽에 맥스팬처럼 걸 수 있는데, 여기 보이시면 요게 요 맥스팬을 이렇게 campervent 좋은 게 이런 맥스팬처럼 있는 팬을 다실 수가 있고, 요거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전기 커넥터를 쓰셔야 되거든요. 요 커넥터를 바로 요곳에 전기 커넥터를 바로 옆에서 꽂을 수 있게 만들어 놔서 커넥터를 꽂아서 바로 쓸 수 있게 만든 게, 이런 포인트들이 고인돌 캠핑카가 얼마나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려고 노력하는지 보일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알루미늄 판이 아니라 동그랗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앞에 TV 25인치 이렇게 쓸 수 있는 LG 스마트 모니터가 달려 있어서 여기에 딱 2열에서도 보기가 좋고 이 3열 공간에서도 보기 좋은 위치에 딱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은 멋진 디자인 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힐링앤고라고 되어 있는데, 힐링데이랑 고인돌이랑 같이 쓰게 만들려고 이제 힐링앤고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고요. 예, 은은하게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서 불빛이 들어오고, 요 하부에도 은은하게 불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등도 지금 색등, 끄는 거, 노랑등, 그리고 두 개 같이 켜지는 거, 세 가지 모드의 불빛이 가능하고, 누르고 있으면은 디밍도 가능합니다. 이런 멋진 디자인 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고인돌에서 넘어온 요 문 위쪽 무드 등이 있는데, 요 등 같은 경우에는 상측으로 해 놓으면은 문을 열면은 켜지고 닫으면 꺼지는, 뭐 그렇게 가능하고, 이렇게 하면 아예 끄는 거, 이렇게 하면은 상시로 배터리에 연결돼서 켜지는 무드 등으로 쓸 수가 있고요. 이 등 시스템이 고인돌 캠핑카에서 <laughs> 넘어온 시스템입니다. 요 점은 칭찬할만 하죠. 처음에 캠핑카를 탈 때 문 열 때 무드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점도 괜찮은 점으로 보입니다. 3열 공간 보여드리자면 기본적으로 가로침상이 기본이고요. 가로침상의 사이즈는 이쪽부터 이쪽까지가 128cm, 그리고 이쪽부터 저쪽까지는 max 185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양쪽에는 수납장이 있는데요. 고객님의 요구에 맞게 만들어진 수납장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반다이 윈도우 백이 달려 있고요. 이쪽에는 수납장이 있는데 이 부분은 에어컨장입니다. 이쪽에 반다이 윈도우 백이야 워낙 유명하니까 수납 공간이 꽤 큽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도 좀 짱짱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이렇게 하부에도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세 군데를 나름 짱짱하게 쓸 수 있는 게 반다이 윈도우 백의 특징인데, 이 반다이 윈도우 백 잘 달려 있고요. 반대편에는 힐링데이랑 co-work을 해서 많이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힐링데이표 이제 사이드 장이 달려 있습니다. 상부에는 이렇게 히든 방식으로 적산계랑 메인 전원, 조명, 인버터, 그리고 전원 잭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하부에는 오픈장이 있어서 여기에는 이런 TV 리모컨이나 에어컨 리모컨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스텔스사 무시동 히터 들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도 상부장이 이렇게 작게 오픈장으로 형태가 들어 있고요. 그리고 요 부분은 이제 에어컨 장이에요. 에어컨이 <laughs> 오, 엄청 시원하네. 진작 틀어놓을 걸. 평소에는 이렇게 가리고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쓰시다가 에어컨 필요할 때만 여시면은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컨을 쓰실 수가 있고요. 요 하부에 하부 공간이 아깝기 때문에 이 공간에는 이만큼 이 하부에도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 아랫부분에 대한 부분은 다 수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에어컨이 시원하네. 아무래도 순정형보다는 벽걸이가 시원하긴 한데 낮에는 이 전체를 공간을 시원하게 하기에는 조금 무리는 있고요. <laughs> 이거는 뭐 순정형이든 벽걸이든 뭐 매립식이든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앞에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원한 바람이 나온다는 거. 순정형보다 벽걸이가 더 시원한 이유는 <laughs> 여기 전기가 지금 60A 정도 먹고 있기 때문에 전기 많이 먹는 만큼 시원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에어컨 장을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서도 이 아래 하부에 가로 침상부는 잘 제대로 살리게끔 이렇게 공중 부양하는 컨셉을 쓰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나 이쪽이나 눕는 부분은 큰 문제는 없고요. 누웠을 때 이 쿠션감 좋은 아쿠아클린 재질로 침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쿠션감도 좋고 느낌도 굉장히 부들부들한 이 침상 부분 편안하게 되어 있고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아시는 것처럼 정말 FRP를 최대한 밀어넣기 때문에 침상부는 제가 휘투어스 버전에 적용을 한 그 부분이 바로 이 고인돌 캠핑카 대표님이 만든 부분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동일하게 넓은 가로 침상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쪽에 윈도우 백 부분이 이 머리 부분을 막는 부분하고 이 장 부분이 다리 부분을 막는 부분 때문에 살짝 걸리적거릴 수는 있는데 네, 이 부분은 이제 손님이 요청해서 이렇게 했다고 하니까 뭐 요거는 <laughs> 어쩔 수 없겠죠. 저 같으면은 순정형 에어컨을 다시거나 요즘엔 또 실내기가 없이 매립으로 다는 게 또 요즘에 나왔던데 그런 거 한번 추천드리면 어떨까 싶고, 윈도우 백도 필요한가 라고 봤을 때 미니멀로 다녀서 이쪽과 이쪽에 상부장을 좀 다는 형태로 하면 좀 어떨까 <laughs> 싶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 하단부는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요. 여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여기 5배는 이쪽 공간이 공조기가 없어서 이 부분까지 살려서 수납을 만들어 놓으셨고, 그리고 여기도 수납, 그리고 여기 테이블봉이 있는 거 봐서는 이 부분이 아까 이동식 업무 차량과 동일한 컨셉으로 테이블로 되는 방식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추가적으로 침상을 메꾸는 부분인데, 이동식 업무 차량의 경우에는 필요시 추가적으로 이 판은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요 하부에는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고인돌 대표님 성격 나오는 게 이렇게 진짜 이런 부분들이 틀어지지 않고 딱딱 떨어져요. 여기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딱딱 떨어지고, 이게 카메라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삐뚤어짐이 하나도 없이 진짜 <laughs> 와, 진짜 정렬이 오와 열이 너무 잘 맞게 되어 있는 게 고인돌 캠핑카 대표님의 성향이 잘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배터리함인데 열어서 보시면은 지금 인산철 600A 배터리가 들어 있고요. 인버터 2kW, 주행충전기 60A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나머지 태양광 충전하는 부분하고 이 안쪽에 또 한전 충전기가 들어 있다고 합니다. 정기적인 스펙이나 자세한 사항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또 고인돌 대표님의 또 하나의 또 성격이 나오는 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HDMI 선을 빼 놓으셨어요. 여기에 있는 이유가 뭐냐면 뭔가를 여기에 꽂아서 여기에 있는 TV를 쓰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HDMI를 주렁주렁 달아가지고 여기까지 끌어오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미리 선을 위로 숨겨가지고 이렇게 천장을 타고 와서 여기에 해놨기 때문에 딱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고인돌 대표님하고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고인돌 대표님하고 힐링데이 대표님하고 조인트 해가지고 요즘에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시너지가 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 뒤편에는 조그만 수납장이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뒤에서도 열 수 있으니까 뒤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암막 커튼들 이쪽 창문, 이쪽 창문, 이쪽 창문 1열 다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트렁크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이걸 누르면은 오토 트렁크 도어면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은 이게 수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밀면은 이렇게 그냥 밀어서 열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장이 떠 있는 게 보이시고, 그리고 이쪽에도 윈도우 백 설치되어 있고요. 2열까지는 순정을 최대한 유지하고 3열부터만 이렇게 침상을 만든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도 가능하고요. 지금 요 순정 시트까지 살려서 일단 4인 승차가 가능하고요. 취침은 2명밖에 되지가 않는데요. 이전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를 멀티 시트로도 선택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멀티 시트 선택하고 1열을 회전하면은 앞에 두 분 주무시고 뒤에 두 분 이렇게 주무시면은 4인 승차, <laughs> 4인 취침 가능합니다. 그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만 하십시오. 그리고 하부는 이렇게 문 열 수 있게 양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인돌 대표님이 꼼꼼하게 느끼는 게 뭐냐면 <laughs> 네, 이런 거, 이런 부분을 정말 딱딱 맞췄다는 거, 그리고 이런데 엣지부를 와 진짜 1도 틀어짐이 없게 <laughs> 만들고 계시는 게 여기 살짝 보이시나요? 네, 저런 거 여기 살짝 표시해 놓은 거 가지고 요 라인, 이 지금 타일 무늬 라인까지도 맞춰서 <laughs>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진짜 꼼꼼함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220V가 있고 요 밑에가 XT90 단자가 있는데요. 바로 한전 충전구 인입구라고 합니다. 한전 충전할 때 인입구 때문에 다들 좀 깔끔한 그런 것들을 원하실 텐데 이 XT90 단자를 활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 게 괜찮은 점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트렁크 모기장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뭐 이런 트렁크 도어 트리밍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네, 이런 2열 도어 사이드 모기장도 깔끔히 잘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고인돌 캠핑카에서 만든 2열까지 순정을 유지한 채로 만든 풀 옵션의 가로침상 캠핑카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무엇보다도 고인돌 캠핑카 대표님의 꼼꼼함과 디테일한 점을 볼 수 있던 캠핑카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 캠핑카의 가격은 2,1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멀티 시트라든가 루프탑 팝업 이런 거는 제외를 했지만, 아까 안 보여드렸지만 태양광 300W라든가 또 내부 단열이라든가 이런 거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실이나 루프탑 없이 가로 침상만 원하고 2열까지 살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런 조합도 괜찮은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여기 있는 <laughs> 이동형 사무실 요렇게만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하부에 더보기란에 남겨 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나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이런 류의 차량들 필요하신 분들에겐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또 저는 또 또 다른 차량들 많이 <laughs> 보여드리러 열심히 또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휘투어스였습니다. 바이. <laughs>